청나라 천육백십육 년 만주족이 중원에 세운 이 왕조는 중국 사상 최대급 판도와 경제력을 가졌던 나라입니다. 특히 십팔 세기에 청은 세계 일 위 경제 대국이었고 전성기에는 조선, 몽골, 위구르를 깨부수는 포스를 자랑해서 중국인들은 그때 나름 자부심을 갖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렇게 강성했던 청나라는 십구에서 이십 세기 영국과 프랑스 등 열강들이 침략해오자 처참하게 무너졌다는 것을. 이때가 바로 중국인들도 싫어한다는 백여 년간의 중국 암흑기이죠. 중국은 이때 열강들에게 영토를 강제로 할양하고 각종 이권도 뺏기는 등 나눠먹는 파이 신세가 되었는데, 아니 그 강성했던 청나라가 어쩌다 그렇게 몰락한 것인가 하니 많은 사람들은 이것의 시작을 아편전쟁이라고 봅니다. 아편전쟁 이전까지만 해도 청나라는 잠자는 동양의 사자로 알려지며 열강들이 쉽사리 건드리지 못했지만 아편전쟁에서 청나라는 온갖 삽질과 무능함을 보여주어 열강은 청을 만만히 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 오늘은 이 아편전쟁을 살펴보며 청나라가 몰락하게 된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때는 청나라가 한창 잘 나가던 십팔에서 십구 세기, 청은 사억 명 인구를 바탕으로 왕성한 경제활동을 하며 대외무역도 잘 나가고 있었죠. 그리고 서양에도 여러 상품을 수출했는데 그중 중국의 효자 상품은 차였습니다. 차는 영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영국인들은 티타임까지 만들 정도로 아주 환장했던 것이죠. 때문에 은을 지불하고 차를 엄청나게 수입을 했습니다. 그렇게 영국은 자꾸 수입만 하고 청나라는 수출해서 계속 이득을 챙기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수십 년간 계속되다 보니 영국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영국에 반해 정작 청나라는 영국 물품을 수입하지 않아서 적자가 났고 때문에 영국의 은만 한 해에 삼백칠십팔조 원어치나 유출되며 영국에는 심각한 재정 문제가 발생한 것이었죠. 따라서 영국은 이를 상쇄할 돌파구가 필요했고 머리를 싸매는데 이때 그들은 아이디어를 냅니다. 야, 이렇게 된 거 영국령 인도에서 아편 생산되니까 그걸 청나라에 갖다 팔자. 그럼 적자를 메꿀 수 있지 않을까? 아편이란 양귀비라는 식물에서 채취되는데 아편은 의존성 약물이기 때문에 한번 피면 다시 피고 싶어지는 강화 효과가 강력합니다. 그걸 아는 영국은 아편을 가지고 청나라에 접근해서 이거 한번 피워봐 하는 식으로 청나라인을 꼬드기면서 아편을 맛보게 했죠. 이걸 맛본 청나라인들은 난생 처음 엄청난 환락을 경험했고 말 그대로 뿅 가버렸는데 곧 아편은 청나라 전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고 청나라 지방관리의 오십 퍼센트, 관료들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심지어는 청나라 병사의 삼십 퍼센트가 피울 정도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그 값은 고스란히 은으로 치러졌고 영국은 이로써 무역 적자를 메꿀 수 있었죠. 그런데 당연히 청나라에게는 큰 문제였습니다. 은 유출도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편만 피우고 일을 안 하니까 국가 세입도 줄어들고 생산력도 저하되어 청나라 전체가 기울고 있었던 것이었죠. 때문에 당시 청황제 도광제는 이, 이걸 가만두고 볼 순 없다. 이 대청제국에서 아편을 뿌리 뽑아야 한다. 그리고 임칙서라는 인물을 황제의 전권을 위임받는 흠차 대신으로 임명하여 당시 아편무역의 성지 광저우로 내려보냅니다. 참고로 이때는 오직 광저우에서만 무역을 할 수 있었죠. 아편에 가차없던 임칙서는 서양 상인들에게 아편을 모조리 내놓을 것을 요구하는데 영국 상인들은 당연히 거부합니다. 이에 임칙서는 서양 상인지구를 봉쇄해버리는 것으로 초강경 대응했고 결국 상인들은 당장 자기가 못 살겠으니까 두 손 들고 아편을 다 내놓는데 그것도 처음엔 천 상자만 내줬다가 야, 니네 이만 상자 있는 거 다 알아. 빨리 다 내놔! 해서 총 아편 이만 삼천 상자가 몰수되었죠. 압수한 아편은 바닷물과 석회를 섞어서 폐기했는데 어찌나 양이 많았던지 이때 임칙서는 토지신과 해신에 사죄하는 제사도 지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임칙서는 아편을 통째로 없애버린 영웅이 되었고 그는 내친 김에 영국과의 관계까지 단절해버렸는데 당연히 영국 본토에 이 소식이 들어가자 영국은 노발대발했습니다. 아편을 못 팔면 영국은 또 적자의 늪에 빠질 것이 뻔했으니 말이죠. 특히 아편을 파는 영국 상인들과 커넥션이 있던 영국 정치인들은 이것이 중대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영국 내에서는 초초강경론이 나오게 되죠. 여보쇼, 저 청나라 놈들 때문에 우리 대영제국의 상인들이 욕보였는데 청나라로 쳐들어가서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고 아편을 다시 팝시다. 그러나 반론도 있었죠. 그런 추악한 전쟁을 일으켜야 하냐는 것이었습니다. 둘 사이에 팽팽한 기싸움이 있었고 결국 전쟁 여부를 두고 투표가 벌어졌는데 결과는 이백칠십일 대 이백육십이, 아홉 표 차이로 주전파가 승리, 영국은 전쟁을 결정합니다. 영국은 함대를 긁어 모았고 천팔백사십 년 유월 십오일 군함들이 청나라 광저우 앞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영국군은 군함 열여섯 척, 증기군함 네 척, 기타 함선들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나폴레옹 군대와 싸우던 영국군이었던 만큼 자신감이 넘치는 그들이었죠. 그런데 청나라가 어떻게 알았는지 광저우에는 이미 서양식 대포진지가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영국군은 당황했죠. 뭐, 뭐야, 쟤네가 어떻게 미리 방비를 해놨지? 그 사연은 이렇습니다. 사실 영국군 본대가 오기 전에 전초전이 있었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에 벌어진 일 차 천비해전으로 영국군 가장 최말단 군함 두 척이 먼저 와서 청나라의 군함 정크선과 붙었던 것인데 여기서 청나라 해군은 탈탈 털려서 스물아홉 척 중 스물여섯 척이 피격침되었습니다. 영국 군함 두 척은 생채기 하나 안 났죠. 이에 임칙서는 당황하여 대, 테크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이야. 얘네 본대가 오면 우리 절대 못 막아. 서양대포 들여와서 방어선 구축해. 그래서 광저우에는 병력 일만, 병선 육십 척, 서양 대포 삼백 문이 준비되어 있던 것이었죠. 이것은 꽤나 위협적이어서 영국군 본대도 쉽사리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매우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하지만 영국군은 발상의 전환을 합니다. 가만, 광저우는 어디까지나 도시 하나에 불과할 뿐 차라리 그냥 청나라 수도 베이징으로 직공을 때리면 되지 않을까? 따라서 영국군은 네 척의 함선만 광저우에 남기고 북상, 텐진 앞바다로 향했죠. 이에 청나라 조정은 깜짝 놀랐습니다. 텐진은 베이징의 바다 쪽 관문, 뚫리면 바로 베이징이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도광제는 이를 이렇게까지 만든 임칙서를 질책합니다. 설상가상으로 팔월 십구일 영국군은 마카오 통행로를 점령했습니다. 이제 중국군은 군수물자 교역까지 불가능해졌죠. 이렇게 되자 도광제는 임칙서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았고 다음 타자로 몽골 귀족이었던 기선을 파견해 사태 해결을 지시하죠. 그런데 기선은 꽤나 수완이 좋았습니다. 그는 수려한 말발로 영국군에게 아니 형님들, 아편은 광저우에서 벌어진 일인데 텐진에 와서 이러지 말고 우리 광저우에서 대화합시다. 신사적으로요. 어. 신사적으로 일리 있다 생각한 영국군은 텐진에서 퇴각, 광저우로 돌아갑니다. 이에 도광제는 매우 기뻐했고 임칙서를 잘라버리고 시월 이십구일 기선을 흠차 대신으로 임명했죠. 그런데 이 이후에 기선은 곤경에 처합니다. 일단 영국군은 광저우로 물러나긴 했는데 그들이 내건 조건이 너무 지나쳤습니다. 자, 그럼 아편 배상금으로 육백만 은원 주시고 홍콩 할양해 주시면 물러가겠소. 신사적으로다가. 그런데 중국은 이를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아니 은 주는 건 그렇다 치고 중화 사천년 역사에 전쟁으로 영토를 잃은 적은 있어도 이역만리 서역에게 땅을 내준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선은 협상을 결렬시켰죠. 이에 영국군은 엄청나게 분노했고 마침내 최정의 전력을 차출하여 광저우로 쳐들어갑니다. 물론 광저우에는 아까 임칙서가 만든 방어선이 있었으니 청나라는 승산이 있다고 판단했지만 이때 영국군의 최종 병기가 등장합니다. 바로 철갑 증기선 네메시스호였죠. 전장 오십육 미터의 이 군함은 두터운 철갑 장갑을 가진 방어력 max의 군함이었고 청나라가 쏜 대포를 간지럽다는 듯이 튕겨낼 뿐이었죠. 또한 네메시스는 콩그리브 로켓이라는 특제 무기를 장착하고 있었는데 콩그리브 로켓은 영국이 인도의 알리 로켓을 개조해서 만든 것으로 쉽게 말해 사거리 이 킬로미터 이상의 폭발 탄두를 가진 신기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국은 콩그리브 로켓을 일제히 발사했는데 미군조차도 미영전쟁 때 콩그리브에 쩔쩔맸는데 당연히 청나라 대포진지는 녹아내렸고 곧이어 나머지 영국군 함대가 진격, 대포진지와 청나라군을 초토화시켰죠. 이것이 이 차 천비해전입니다. 방어선이 무너지자 기선은 겁을 먹었고 야, 야, 협상하자, 협상! 말로 합시다. 부랴부랴 영국군과 조약을 체결하니 이른바 천비가조약입니다. 내용은 아까와 동일하게 육백만 은원 보상 플러스 홍콩 할양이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조약 체결 소식에 도광제가 길길이 날뛴 것이었죠. 아니, 내가 임칙서가 싸지른 거 치우라고 보냈지 멋대로 조약 맺으라고 보냈냐? 기선 그놈 당장 체포해서 유배 때려라. 중화의 황제 도광제는 영토 할양에 결사코 반대했고 천비 가조약을 파기하고 천팔백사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 영국에 전쟁을 선포합니다. 지금까지는 무력 분쟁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청나라군 총사령관으로 혁산, 부사령관으로 양방이 임명되었는데 이들은 정말 시원찮았습니다. 혁산은 귀찮았는지 만사를 부사령관 양방에게 일임했는데 양방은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자, 영국 놈들의 대포는 양의 기운이 극대화된 것, 따라서 음의 기운이 가득한 여인의 오줌을 성벽에 발라라. 실제로 한 말입니다. 또한 청군은 양인을 잡는 데는 호랑이가 제격이라며 호랑이 년과 시에 태어난 사람을 지휘관으로 뽑아 영국군과 싸웠죠. 당연히 청나라군은 크게 패배, 영국군은 양쯔강까지 진입했고 혁산이 오만 대군으로 승부를 걸었으나 영국군 육천여 명에게 격파당합니다. 그 뒤 상하이, 진강이 차례로 격파되고 다음 타겟은 난징이었죠. 청나라는 대위기였던 게 난징은 중국 경제의 중심지, 여기가 점령되면 사실상 청나라 경제는 절단이 납니다. 결국 청나라군은 칠만 병력으로 마지막으로 공격을 가했으나 황당하게도 지휘관들이 아편을 피우느라 늦잠을 잤고 영국군 일만 군사에게 모조리 박살날 뿐이었죠. 당연히 청나라에게 남은 선택지는 조약 맺자. 그렇게 난징 조약이 체결되었는데 이 조약으로 청나라는 육백만 은원이 아니라 이천백만 은원을 배상해야 했고 홍콩을 영국에 할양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광저우만 개항했던 것에서 네 개 항구를 추가로 개항시켜 서양과의 교역을 더욱 활발하게 했죠. 참고로 아편은 계속 팔아먹어야 하니 아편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일 차 아편전쟁은 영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청나라군은 사상자가 이만 명이었던 반면 영국은 전사자 육십구 명, 부상자 사백오십일 명에 그쳤을 뿐이었죠. 전쟁 결과 청나라는 당장의 상황은 모면했지만 엄청난 우한에 빠집니다. 서구 열강들이 청군의 허약함을 알게 되었고 호시탐탐 청나라를 노리기 시작했으며 또한 무능한 정부 때문에 나라가 혼란해져 태평천국 운동이라는 대반란까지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청은 수렁에 빠지게 되었죠. 하지만 그런 것 알 바 없이 영국은 안심했습니다. 맘 대놓고 아편을 팔 수 있게 되었고 항구도 다섯 개나 개항되었으니 교역이 활발해져 더 많은 돈이 들어오리라고 기대한 것이었죠. 그렇게 영국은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그런데 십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 년대가 되어서도 돈을 벌기는커녕 적자가 다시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하니 항구는 열었어도 여전히 청나라는 영국의 물품을 사지 않았고, 그나마 영국은 아편을 팔아서 이득을 챙겼지만 얼마 안가 청나라인들이 아편 자체 생산을 시작, 아편 수입이 줄어들고 있었던 것이었죠. 그리고 차에 환장한 영국인들은 차를 더더욱 많이 수입하여 영국은 또 전쟁 이전으로 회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결심을 했죠. 청나라 한번 더 치자. 한 번 하고 나니 두 번째 전쟁은 쉬웠던 모양입니다. 이때 영국은 전쟁할 명분을 정말 어거지로 만듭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시월 청나라의 황푸항에 영국 선박인 에로호가 지나가고 있었는데 해적 색출을 위해 청나라 관리가 이 배를 수색했고 그 과정에서 영국 깃발을 끄집어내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에로호 사건인데 이 소식에 영국은 옳았구나 하고 명예로운 영국 국기를 훼손시키다니 청나라 저놈에게 전쟁을 선포하겠다. 이 차 아편전쟁의 시작이었죠. 그리고 이때에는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도 참여하는데 청나라가 종이 호랑이인 걸 안 프랑스가 마침 자국 선교사 오귀스트가 중국에서 처형되자 그걸 명분으로 참전한 것이었죠. 영프연합군은 홍콩 앞바다에 오천칠백 명 군사를 집결시키는데 영프가 러시아와 맞붙었던 크림전쟁에는 영프 총합 사십만 군사를 동원했던 걸 생각하면 얼마나 이들이 중국을 우습게 봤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청은 태평천국 운동 등으로 국력이 쇠퇴하여 이들조차도 막을 수 없었고 영프연합군은 광저우 등 광둥성 일대를 바로 함락시키고 양쯔강까지 휘젓고 다니다가 또다시 북상하여 텐진으로 향합니다. 당연히 베이징은 재차 위기였죠. 막을 수 있는 수단은 여전히 없었습니다. 결국 당시 황제 함풍제는 하... 조약 쓸 종이 가져와라. 텐진 조약을 체결합니다. 조약 내용은 전쟁 배상금, 열 개 항구 개항 등 당연히 청에게 불리했죠. 그런데 이때 청나라는 조건을 내겁니다. 근데 도장은 일 년 뒤에 찍을 테니 시간 좀만 줘. 뭐 그 정도는 오케이. 일국의 황제가 약속을 안 지키겠냐. 그런데 일 년이 지나도 황제는 도장을 안 찍었습니다. 사실 이게 시간을 끌려는 수작이었던 것이었죠. 결국 영프연합군은 대화수단은 오직 대포뿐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천팔백육십 년 사월 영국은 이만 병력의 함선 백칠십삼 척, 프랑스는 육천삼백 병사와 함선 삼십삼 척을 동원하여 대대적인 침공을 가했습니다. 청나라의 방어선은 또다시 순식간에 부서지고 연합군은 팔월 이십삼일 마침내 텐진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영프 측은 텐진을 먹었으니 중국도 후달릴 거라 판단, 청나라 사령관 승경림심을 찾아가 담판을 시도했는데 그런데 웬걸 승경림심은 사신 일행을 모조리 체포하여 포로로 삼습니다. 분노한 영프 연합군은 구월 십팔일 베이징과 불과 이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퉁저우로 진격, 점령했고 이제 팔리교라는 다리 하나만 건너면 베이징에 입성하는 상황. 하지만 수도를 지키기 위해 청나라군은 최정예인 팔기군 일만을 돌격시킵니다. 참고로 병자호란 때 조선에 쳐들어왔던 그 팔기군 맞습니다. 그러나 팔기군은 연합군 본대에 도달하기도 전에 영국군의 신형 후장식 강선포 암스트롱건에 의해 박살이 납니다. 참고로 이 포는 장열탄이어서 땅에 닿으면 폭발하여 더 많은 피해를 줬습니다. 그리고 팔기군이 어찌어찌 영국군 본대까지 도달했어도 기다리고 있던 영국 소총병들에게 맥없이 쓰러질 뿐이었습니다. 팔기군은 괴멸되었습니다. 이제는 프랑스군이 타이밍 맞게 팔리교로 진격했고 이 와중에 청나라 부사령관 승보가 총상을 입어 청나라군은 결국 퇴각했죠. 그렇게 팔리교는 점령됩니다. 이것이 팔리교 전투이죠. 청군 사상자는 천이백 명에서 최대 일만 명으로 추산되는데 이때 영국군은 전사 두 명, 프랑스군은 전사 세 명에 그쳤죠. 베이징 코앞으로 적군이 들이치자 함풍제는 열하로 피신했고 청나라 측은 시, 신사분들 우리 대화를 해보시죠. 하지만 영프연합군은 승경림심이 잡은 인질 서른아홉 명을 먼저 풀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청나라군은 난감했습니다. 왜냐하면 인질 중 스무 명을 홧김에 난도질에 죽인 상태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소식은 어찌어찌 영프연합군에게도 들어가고 분노한 그들은 베이징 서북쪽의 원명원으로 향합니다. 원명원은 청나라 황실 정원으로 정원 중의 정원인 만원지원이자 중국의 온갖 진귀한 보물의 집결지였죠. 중국 온 지방의 건축 양식을 모아놓고 유럽식 건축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군은 이곳의 보물을 죄다 약탈하고 영국군이 다음으로 들이닥쳐 불태워버렸죠. 다음은 자금성이야 이것들아. 청나라 측은 아연실색했고 결국 조약을 맺기로 하여 러시아의 중재로 천팔백육십 년 시월 베이징 조약을 체결하여 꼬리를 내립니다. 베이징 조약으로 전쟁 배상금은 물론이고 청나라는 열 개 항구를 개항해야 했으며 무엇보다 텐진 역시 이때부터 개항되었습니다. 참고로 러시아는 이 조약을 중재했다는 명분으로 별짓 안하고 연해주를 얻었죠. 이로써 이 차 아편전쟁까지 종료되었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청나라에게는 재앙적이었죠. 이제 청나라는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죄다 끼어들어 이권 다툼의 장이 되었고 외세의 침탈을 본격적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백년국치의 시작이었던 것이었죠. 물론 이때의 패배로 청나라도 깨달은 바가 있어 이대로면 안 된다. 어떻게든 바뀌어야 해. 개혁, 양무운동, 자강운동 등 체질을 개선하려 노력하지만 그렇게 변화한 뒤 청나라는 일본과 청일전쟁이 붙었는데 청나라는 결과적으로 일본에게 완패했습니다. 결국 중국 대륙은 서구 열강에서 일본으로 이어지는 국권 침탈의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게 되죠. 이 영상은 그림으로 보는 돈의 역사라는 책을 토대로 제작되었습니다. 아편전쟁 외에도 이 책에서는 부에 대한 인간의 욕망으로 세계사의 흐름을 짚어내 십자군 전쟁, 대항해 시대 등 돈과 관련된 많은 흥미로운 역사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대상을 반영한 명화가 곁들여져 있어 더욱 입체적으로 역사를 이해할 수 있는 건 덤입니다. 어렵고 지루한 세계사 대신 인간의 욕망을 따라 흐르는 생생한 역사 이야기를 만나보시고 싶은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별별 역사였습니다.